덕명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법화경 요점 특강 11번째 시간으로 법화경 경문을 이어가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하게 생각하는 법화경에서 그 수급을 가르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부터 조금씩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경문을 보면은 이제중생, 유종종성, 종종욕, 종종행, 종종억상, 분별교, 용영생, 재선근, 이약, 간, 인연, 비유은사, 종종설법, 소작불사, 미정잔폐. 여기에서 우리가 이 마음이 가는 것은 소작불사 미정잔폐, 부처의 일은 잠시도 멈추지 않는다. 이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clears throat> 부처가 중생을 바라보는 걱정은 잠시도 멈추지 않는다. <clears throat> 이 경문의 뜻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중생에게는 여러 가지의 그 성질, 또 여러 가지의 욕구, 또 여러 가지의 행동, 또 여러 가지 그 관념이나 그 판단이 같거나 다르기 때문에 모든 중생에게 갖가지 선근을 생기게 하기 위해서 수많은 그 인연을 설명을 하고, 또 수많은 비유나 믿음을 일으키게 하는 그 말을 사용해서 여러 가지 가르침을 설하는 것입니다. 그 부처의 행동은 일찍이 잠시도 멈춘 일이 없다. 이렇게 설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생각을 해봐야 하는 것은 경문에 나와 있는 걸 보면은 종종 성, 여러 가지의 모습, 또 여러 가지의 욕구, 또 여러 가지의 그 행동, 또 여러 가지의 그 생각, 이것을 우리가 그 수급의 그 속에 들어있는 가르침입니다. 그리고 중생으로 하여금 선근의 생각을 가지게 하기 위해서 부처는 잠시도 멈춘 일이 없다. 굉장히 우리가 중요한 가르침입니다. 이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경문의 내용을 생각해 보면은 성질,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성질, 이 성질을 우리가 살펴보면은 이제 10개의 생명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화를 내는 지옥계의 생명, 그 다음에 욕심을 부리는 아귀계의 생명, 어리석은 행동을 하는 축생계의 생명, 또 시기 질투를 하는 수라계의 생명, 또 평온한 마음을 가지는 인계의 생명, 즐거움을 가지는 천계의 생명, 이론적인 학문에 충실하는 성문계의 생명, 또 기술이나 인연을 찾아서 발견하고 발명하는 연각계의 생명, 또 중생을 구제해야 한다는 남의 불행을 보고 안타까워하는 마음을 일으키는 보살계의 생명, 또 절대로 흔들리지 않는 불계의 생명, 이렇게 10가지의 그 성질로 우리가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 10가지의 그 성질이 바로 우리가 수급을 만드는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서 이제 이 10가지의 생명이 일어날 때에 우리들의 그 정신세계와 육신의 세계를 바라보면은 또 그 육근이라는 문제로 우리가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안이비설신의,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코로 냄새를 맡고 입으로 말하고 그 다음에 몸으로 행동하고 마음으로 생각을 하고 그러한 의식의 세계를 가지고 있는 육근, 이것과 그 접목이 되면은 이제 거기에서 선과 악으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여기에서는 뭐 조금 수급에 대한 그 설명을 한다고 볼 수 있지만은 굉장히 깊은 의미가 있는 가르침입니다. 부처라는 입장에서 이제 바라보면은 중생들은 모두가 다 다른 성질을 가지고 있고, 중생들은 모두가 다 다른 그 욕구를 가지고 있고, 또 중생들은 모두가 다른 모습을 가지고 있다. 부처를 가르치는 것은 사람들의 마음에서, 생명에서 선근을 만들기 위해서 가르치는 것이고, 이러한 부처의 가르침은 잠시도 멈춘 일이 없다. 멈춘 일이 없다. 이 대자 대비를 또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부처의 입장에서 바라보면은 중생은 그야말로 불쌍하기 그지없는 생명체입니다. 저놈의 성질이 저래서 어찌할꼬, 저렇게 욕심이 많아서 어찌할꼬. 우리가 이목구비, 상, 우리가 상이라 하는 이목구비, 얼굴의 모습을 우리가 바라보고 또 육체적으로 균형이 잘 맞는 그런 그 신체적인 조건을 가지고 있는 것도 우리가 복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야말로 의학적인 개념으로 봤을 때 뭐 우리가 수술을 하고 이러면은 굉장히 참 그 비용도 많이 들어가지만은 태어난 자연 그대로 살아도 인물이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도 복입니다.
옛날에는 이제 사람들이 하도 그 시샘을 많이 해서, 옛날이나 지금이나 마찬가지죠. 사람들의 생각에는 미인, 잘난 사람, 아름다운 사람, 이런 걸 보면은 시샘을 하는 그런 그 생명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우리가 이제 완화시키기 위해서 미인방명, 미인방명, 미인은 명이 짧다, 이렇게 이야기도 했다고 하는데, <clears throat> 미인이 어떻게 명이 짧은지는 모르겠는데, 명이라 하는 것은 사람마다 정해져 있는 것이니까 어쩔 수가 없는데, 너무 아름다운 것을 사람들이 이제 <clears throat> 셈하니까 미인은 그 명이 짧으니까 너희들 너무 그 아름다운 그 모습에 빠지지 마라, 이런 그 충고가 아니겠는가, 저는 그렇게 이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모습에서 우리도 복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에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사람들의 그 보기에, 사람들이 보기에 그래도 참 인물 좋다, 잘생겼다, 이런 소리를 듣는 것도 자기 자신이 만든다는 것입니다. 상체와 하체의 그 비율, 그죠? <clears throat> 또 팔, 다리의 그 균형, 이러한 이 신체적인 이 구조가 그나마 그 보기 좋게 그 비율로 맞춰져 있으면은 그것도 우리가 남이 보기에 좋기 때문에 그것도 우리가 복으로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그 성질에 대한 문제, 그 욕심에 대한 문제, 또 모습에 대한 문제, 이런 것을 이제 가르치는 것이 바로 수급이라는 것입니다. 수급. 성질도 사람마다 다르고 욕구도 사람마다 다르고 생긴 모습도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생명적으로 선이 많은 사람이 있고 악이 많은 사람이 있고 그것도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이런 것을 사람들이 좋고 나쁘고 생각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부처는 잠시도 쉬지 않고 인간으로 하여금 선근을 만들게 한다. 참 그 대자 대비의 우리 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럼 부처님은 그렇게 하시는데 중생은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 우리 중생의 입장에서도 이제 이 불경의 가르침을 어떻게 받아들이느냐, 이것도 복입니다. 받아들이는 사람은 복이고 받아들이지 않는 사람은 복이 없는 것이죠.
그러면 어떻게 중생들이 받아들여야 하느냐? 그렇지. 참, 심보를 그렇게 가져야지. 생각을 이렇게 가져야지. 왜 부처님께서 중생들에게 선근을 쌓으라고 했는가? 지금처럼 사람들이 껍데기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귀신 신하라 까먹는 소리로 들릴지는 몰라도 될 수 있으면은 어지간하면은 있는 그대로 살아라. 얼굴 뜯어 고친다고 없는 복이 생기는 것도 아니고 또 인물이 없다고 해서 복이 없는 것도 아니니까 제일 중요한 것은 불경에서 가르치는 마음이 제일이다. 그죠? 우리가 불도 수행에서는 믿음이 제일이다 하고 인간이 살아가는 데에는 마음이 제일이다 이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신이 가지고 있는 이 나쁜 성질 또 잘못된 성질은 바꿔야 되고 좋은 성질은 또 더 넓혀야 되는 것이고 쓸데없는 욕심이 일어나는 것은 줄여야 하는 것이고 복에 없는 욕심은 내지 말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우리가 이렇게 받아들이고 공부를 해야 자기 자신의 수급 속에 들어있는 단점, 이것을 이제 하나라도 바꿀 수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 중생들이 그 자신의 잘못된 것을 바꾸는데 부처는 잠시도 쉬지 않고 도와준다. 참 굉장히 고마운 일이고 감사한 일 아닙니까? 그래서 제가 이야기할 때 좁쌀만한 공덕이라도 감사를 느껴야 된다. 감사함을 느껴야 된다. 왜냐? 인간의 재능이나 능력이나 의지로서는 부처님이 주시는 좁쌀만한 공덕이라도 인간은 만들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만들 수 있습니까? <clears throat> 저는 잠을 잘 때에 제가 그 코를 잘 곤다 하는 그런 걸 못 느꼈는데, 그 전에는 코를 고는 일이 없었습니다. 없었는데 이것도 나이라고 몸이 피곤하고 이러면은 아마 코를 고는 그런 그 일이 일어나는데, 사람이 그 태어나서 우리가 임종 때까지 자신의 그 단점만 이렇게 살피고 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나이가 들면은 사람들이 하는 이야기가 평생을 저렇게 살았는데 어떻게 뭐 옆에서 이야기한다고 저 성질 머리를 바꾸겠느냐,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25세가 지나면은 육신적으로, 육체적으로는 노화 현상이 이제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 사고방식, 성질이 굳어지는 것은 45세가 되면은 뭐 굳어진다 하는 그런 그 이야기도 있습니다만은, 어떻게 하든지 나이가 들면 들수록 잘못된 것을 바꾸지 못하면은 나이가 들어서 그것이 굳어진다는 것입니다. 좋은 것이 굳어지면은 좋은데 나쁜 것이 굳어졌을 때는 그야말로 바꾸기가 힘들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현세만 우리가 시간적인 개념으로 따져도 뭐 80살 같으면은 뭐 20살부터 우리가 뭐 사회생활 하는데 움직였다 그래도 60년이라는 시간적인 개념이 있는데, 그 60년 동안에 만들어진 그 성질에다가 또 과거세에서부터 가지고 있었던 그 성질까지 우리가 그 현세에서 같이 그 복합적으로 일어나기 때문에 그 플러스가 되는 거죠. 보태어져서 나타나기 때문에 어떻게 참 인간의 의지로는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자신의 성질이나 성격, 사고방식, 또 마음을 다스리기 위해서 여러 가지 방법을 선택하고 시간적인 투자를 하고 등록을 하고 뭐 강의를 듣고 이래 하지만은 번번이 실패했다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에 아, 역시 불법의 가르침이 훌륭하다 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꾸준하게 자신의 생명을 돌리는 것입니다. 우주의 그 생명에 맞추어서 계속해서 돌리면은 우주의 세탁기가 돌아가면서 나의 생명에 묻어있는 찌꺼기, 나쁜 때가 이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 톱니바퀴처럼 맞물려야 되죠. 그것이 바로 부처님의 생명과 나의 생명이라는 것입니다. 생명 대 생명이 맞물려서 돌아갈 때 이제 감응이라 하는 것이 일어나는데, 그때 인간의 마음에서 자신이 잘못했다 하는 것이 이제 일어나는 것입니다.
그 내 생명이 망치로 쳐서 이제 울리게 만드는 것이죠. 아, 이것은 내가 잘못했다. 아, 이것은 이거 내가 잘못된 습관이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깨달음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 깨달음을 많이 일으키게 하는 사람이 자신의 그 단점을 많이 바꾼다고 불법에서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을 이제 천태대사나 묘락대사는 법화경 전체에서 나오는 각각의 가르침을 모아서 이제 그 10개의 생명으로 규정을 하고, 그 다음에 방편품 제2에는 이제 소위제법, 여시상, 여시성, 여시체 이래서 이제 법말구경 등 <clears throat> 이래서 10여 시가 나옵니다. 그 성질이 일어나는, 그 성분이 일어나는 모습을 이제 그 10여 시로 적용을 해서 우리가 배워야 하는데, 성질, 화를 내는 성질의 모습은 어떠한가? 그러면은 화를 내면은 얼굴이 예를 들어서 붉어진다, 붉어락 푸르락 한다. 그러면은 붉어락 푸르락 하는 그 모습, 그와 같은 모습, 이것이 여시상이거든요. 그 여시상이 붉어락 푸르락 하니까 그대로 나타나는 것이고, 또 그 성질은 화를 내는 성질이니까 그 모습이, 얼굴의 모습이 그렇게 바뀌는 것이고, 그 다음에 사람이 성질이 나니까 그 성질을 이기지 못해서 주먹을 쥐었다 펴었다 하는 육체적인 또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것을 그와 같은 체, 육체, 이렇게 이제 상성체를 삼여시라고 이야기한다고. 그 다음에 여시상, 여시성, 여시체, 여시력, 힘. 아무리 나약한 사람이라도, 나약한 여인이라도 갑자기 참 절대절명의 그 생명적인 문제가 눈앞에 펼쳐질 때에는 우리 인간은 상상도 할 수 없는 힘을 발휘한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일어나는 그러한 문제, 또 어머니가 그 아기를 구출하는 그러한 문제에서 그 굉장한 힘을 발휘한다 하는 우리가 그 이야기도 듣고 있습니다만은, 화가 났을 때의 그러한 힘, 그 어디서 나오나 이 말이죠. 예를 들어서 평상시에는 5kg 들기도 힘들었는데, 이걸 들지 않으면 내가 죽는다고 그런 그 환경이 되었을 때는 5kg가 아니라 뭐 10kg, 20kg도 번쩍번쩍 들 수 있는 것이 인간의 생명이라 하는 거거든요. 학교 다닐 때 그 달리기를 잘 못했던 사람이 6.25 전쟁에 나가서는 그 사람 말마다는 100m에 10초도 막 끊을 수 있을 정도로 그러면 날 살리라 하고 달리지 않으면은 전쟁에서 이길 수가 없으니까, 아니면은 내가 다치기나 죽을 수 있으니까 앞만 보고 막 달린다 이게. 그런데 그러한 힘이 어디서 나오냐 이 말이죠. 여시력, 그죠? 위급할 때의 힘, 꼭 내가 이루어야겠다는 그러한 생각이 강하게 일어났을 때의 그 힘, 이게 어디서 나오나 이 말이죠. 이러한 인간의 성질, 욕구, 모습만 우리가 바라봐도 인간의 수급에 얼마든지 접목을 해서 응용하여 설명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수급의 설명입니다. 굉장하죠. 앞으로 또 이제 다른 경문에서 아마 그것이 나오겠습니다만은, 우선 그 여래 수량품 제16에서도 뭐 인간의 수급에 대해서 이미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 욕심의 세계, 복에 없는 욕심을 부리게 되면은 그건 망할 수밖에 없습니다. 실패하죠. 자기의 그 재능, 자기의 재능과 능력을 살릴 수 있는 한계 내에서 욕심을 부리면은 그 사람은 그 실패할 확률이 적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자신의 그 재능과 능력을 초과해서 욕심을 부리게 되면은 손해를 본다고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그 욕심이 일어나는 문제를 적절히 자신이 제어를 할 수 있으면은 그 사람은 이제 성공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질에 있어서 그 아귀계의 그 욕망의 세계가 인간을 행복하게 하고 불행하게 하고 그런 그 중요한 그 생명이라 하는 것을 우리가 10개의 생명 일념삼천 법문을 공부해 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종교적인 문제, 종교관에서 우리가 바라보면은 그래서 불교가 위대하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의 생명을 놓고 풀어서 펼치면은 대우주와 같이 되는데, 우리가 불교를 올바르게 배우지 못하면은 이게 미신무속 역학처럼 흘러가 버리게 되기 때문에 인간이 그 불행해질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생명을 배워야 되죠. 또 그 수급을 배워야 되고, 그 수급을 만드는 가르침인 일념삼천 법문도 배워야 어떻게 만들어지고 어떻게 이루어져서 어떤 결과를 가지고 나의 인생에 나타나느냐, 행복하게 나타나느냐, 불행하게 나타나느냐. 불행한 사람은 무조건 그 단점이 많다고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죠. 평생을 뭐 나는 왜 이럴까, 나는 왜 이럴까, 아무리 한탄만 하고 있으면 자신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석가모니 세존께서 이 가르치는 것은 부처는 중생의 불행을 위해서 잠시도 쉬지 않는다. 잠시도 쉬는 일이 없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우리가 기도를 하면은 피해 나갈 수 있고 바꿀 수가 있고 잠재울 수가 있다 하는 이런 그 이야기가 바로 이 경문에서도 우리가 찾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무, 부처님의 형상이 무인데, 그런데 기도를 해보면은 유가 되거든. 부처님의 불력과 법력은 무지요. 그런데 공덕은 유로 나타난다고. 굉장한 거 아닙니까? 그야말로 불가사의한 일 아닙니까? 내 생명도 어디 있는지, 내 정신세계, 내 영혼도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데 어떻게 부처님이 어디에 계시는지, 부처님이 어떤 모습을 가지고 있는지, 부처님이 어떤 힘을 가지고 있는지 그것도 우리가 볼 수도 없고 알 수도 없는데 어떻게 집에서 기도를 하는데 그러한 현상이 일어나고 그러한 반응이 일어나나 이 말입니다. 이걸 우리가 불가사의하게 받아들여야 되죠. 눈에 안 보이는 걸 믿는다 하는 것은 마음 이외에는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있습니까? 방법이 없잖아요. 자기 스스로가 마음으로 받아들이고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기도를 많이 하라 하는 것은 이러한 그 반응을 본인이 많이 느껴봄으로 해서 부처님의 불력과 법력을 알게 되고 또 자신이 공덕을 받음으로 해서 부처님의 존재를 인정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을 누가 많이 수행을 하면서 느끼고 깨닫느냐, 이것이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이죠. 그래서 공덕이 없는 기도는 할 필요 없다. 공덕 나오는 기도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해도 무방한 것입니다. 틀린 말은 아니죠. 맞는 말이에요.
이러한 그 수급에 대한 문제를 법화경에서 가르쳤다 하는 것은 그야말로 세계 4대 종교 중에 이 불교, 또 특히 경문 중에는 법화경밖에 없다 하는 것을 이 사람들이 알아야 되는데, 이 법화경을 가지고 뭐 사경만 하고 있고, 응? 법화경문만 끌어안고 있고, 응? 그 수급이라 하는 것을 배울 생각도 안 하고 천도재만 하면 된다고 생각하는 이러한 그 불교가 어떻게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가 있겠습니까? 또 이러한 가르침을 사람들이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절대로 알 수가 없죠. 그것을 석가모니 세존께서는 불가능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부처님을 믿고 따르게 되면은 불가사의한 힘이 나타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어떤 것을 따라가야 됩니까? 불가능한 것을 따라가야 됩니까? 불가사의한 힘을 따라가야 됩니까? 참 불교라 하는 것은 고리타분한 것도 아니고 그야말로 인간의 생명을 다루고 선과 악을 분리해서 악은 줄이고 선을 많게 하는 그런 그 실천행위, 말법 불도 수행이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것마저도 우리가 그 법화경을 바르게 펼치지 못하고 있으니까 참 중생이 불행에서 벗어날 길은 점점 더 멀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이 점을 여러분들께서는 깊이 생각을 해보시고 자신의 수급을 위해서 어떻게 수행을 해야 될까 각자 깊은 고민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